어디 가게? 어? 가자. 건강검진. 어. 아, 우리 몸이 어떤지 보러 가는 거래. 그러니까 완전 애들이 없다.
중학생 언니들.
어, 중학생 언니들. 앞으로 가세요. 이게 미세먼지야. 아니면은 비가 온 거야. 근데 바닥은 젖어 있잖아 또.
엄마 어제는 막 안개 때문에 막 뿌였어.
장난 아니었어 어제.
이것보다 더 심했어.
난 안개인 줄 알았어. 아빠가 안개라 그래서.
아니 저기 앞에까지 안 보였다니까.
앞으로 가봐. 오빠랑 손 잡아. 한 번만 잡아. 그래, 손 좀 잡아봐. 봐봐, 손 해봐야 그렇게. 웃긴다 쟤네. 손도 안 잡아 이제. 손 좀 잡아봐. 야, 손도 옛날에 잘하고 둘이 뽀뽀도 했는데 막. 왜?
일단 얘랑 이제 가족 아니야.
왜 가족이 아니야? 그럼 우리 가족 아니면 떨어져 가? 아예 아는 척도 하지 마. 그럼 엄마한테.
아니야.
가자, 가자. 빨리 가자. 손, 손, 손. 아빠, 이거 봐봐 한 번만. 야! 볼! 보라! 살살 착하게 하게 쳐다봐봐 한 번만. 왜? 착하게 한다고. 틱틱 안 쏠게. 야, 사진 한번, 이거 한번 얼굴 보여주는 게 그렇게 힘드냐?
맞아.
야. 아.
남자 중학교로 가는데.
못 나가.
난 남자 중학교로 오는데.
왜 여기로 왔나 싶었다, 내가.
난 엄마 나는 남자 중학교로 오는데 가는데.
그래. 학교 가기 싫어가지고. 어? 학교 가기가 싫어요, 학교 가기가.
좋아요. 나 좋아해요.
왜 좋아요?
저요? 친구들 많으니까.
오빠도 친구들은 있지.
알아.
아빠 배 아파.